조금 전에 이 무대에서는 다섯 분이 불러주셨는데 음원에서는 한 분의 목소리가 더 들려요. 여긴 안 계시잖아요.
네.
오, 자, 10cm 권정열 님이시죠. 네. 묻고 대답하는 게 조금 재미없었죠. <laughs> 제가. 예. 아, 뭔가 예상치 못한 피처링이라서 더 궁금하고 또 놀라셨을 것 같은데요. 영파 씨의 곡이고 데모를 받고 아주 흔쾌히 함께하겠다 말씀 주셨다는 후문을 제가 들었습니다. 기자님들도 조금 이색적인 조합이라 궁금한 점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. 어떻게 함께 되셨나요?
네, 정선혜입니다. 먼저 10cm 선배님과 함께하게 되어서 너무너무 영광이었고요. 저희도 어떤 곡이 탄생하게 될지 상상이 잘 안 됐었는데 저희도 힙합 발라드라는 장르의 첫 도전이다 보니까 살짝 어렵겠다 싶기도 했었는데 10cm 선배님 덕분에 조금 더 조금 더 완벽하게 완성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스페셜한 느낌의 도전이 좀 더 빛을 발하게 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피처링을 처음 회사를 통해서 제안 드렸을 때 저희와 저희 노래를 특히 XXL을 알고 계셨다고 하셨더라고요. 그래서 더 힘이 되었고요. 그리고 데모를 듣고 흔쾌히 제안을 받아주셨다고 들어서 이 자리를 빌어서 너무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우리 10cm 권정열 씨와 함께하면서 좀 어땠는지 구체적으로 좀 이야기가 듣고 싶어요. 저도 사실.
네, 정선혜입니다. 이번에 아쉽게도 스케줄이 맞지 않아서 녹음만 함께하지 못했지만 저희가 또 특별한 라이브 영상을 찍었거든요. 그래서 Cold에 또 잘 어울리지만 또 특별하고 특이한 영상을 촬영했는데 또 늦은 시간까지 또 너무 감사하게도 함께 해주셔서 그리고 또 저희 막 웃으면서 막 이렇게 다가와 주시고 그리고 저희도 너무 감사해서 저희가 자 선물도 드리고 <laughs> 10cm 자를 드리려고 했는데 없어서 무한한 자를 드렸어요.
오, 그것도 의미 있네요.
네.
예.
그리고 그래서 잘 챙겨주시고 막 조언이라기보다도 막 칭찬도 되게 많이 해주시고 그렇게 즐거운 분위기 속에서 촬영도 많이 잘 했습니다.
네, 10cm 자를 선물 받은 적은 아마 처음이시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.
맞아요.
네.
처음이라고 <laughs> 하셨어요.
<laughs>